안녕하세요. 30대 중반 여자입니다. 남편은 30대 후반이고 결혼은 제가 25살 때 했습니다. 당시 남편이 괜찮은 조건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고 저도 취업에 성공한 상태였습니다. 돈을 많이 모은 건 아니었지만 양가 부모님 모두 결혼 비용을 보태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해서 언제 결혼하든 풍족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좀 이른감이 있었지만 그냥 결혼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시댁은 금전적인 여유가 없는 집이고 저희 집은 부모님 노후까지만 보장된 상태이며 대학 등록금까지는 도와주셨습니다. 대신 결혼은 알아서 하라고 항상 말씀하셨고 축의금은 부모님이 20, 나머지 80은 저한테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아무튼 취업이 되면서 일이 잘 풀리기도 했었고 남편과 둘도 없이 사이가 좋을 때라 결혼을 하게 되었죠. 문제는 신혼생활 1년 만에 아기가 생기면서 제가 일을 간두게 됐다는 겁니다. 당시 대학생이던 제 동생이 매일같이 와서 아이를 함께 돌봐줬습니다. 시댁은 금전적으로 여유가 없기도 했었지만 특히 손녀딸이라는 이유로 아주 잠깐 봐주는 것도 싫다고 하셨거든요. 해서 그나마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었던 제 동생이 저를 도와주게 되었어요. 저희 친정에선 동생이 저를 많이 도와줬었기에 부모님이 여동생한테 한 달에 50만 원씩 1년 동안 용돈식으로 주셨고요. 저희 부부가 외벌인 상태라 힘들 거라고 부모님이 저를 대신해서 주신 거였습니다. 아무튼 시간이 지나고 저희 딸이 어린이집에 들어갈 무렵 제가 좋은 기회로 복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운이 크게 따랐었죠. 제가 복직을 하고 난 후에도 아이가 하원할 때 저나 남편이 없으면 그때도 여동생이 돌봐줬었고요. 그러다 몇 년 전 저희 딸 7살 생일에 여동생한테 700만 원을 주게 되었습니다. 내 딸 이만큼 키운 거 8알이 네 몫인데 언니가 이만큼밖에 못해줘서 오히려 미안하다. 취업 준비하는데 보탰어라. 라고 말하며 줬었네요. 사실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문제의 본론은 이겁니다. 시댁이 여유가 없는 이유가 시누이 앞으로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입니다. 어릴 때 크게 아프기도 했었고 대학교도 3번 중퇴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이것저것 사업을 벌리고 망하기를 반복했거든요.
근데 그런 시누이가 최근 들어 그냥 조용히 평생 직장을 가지고 살고 싶다며 카페를 열겠다 했다더라고요. 문제는 시댁에서 시누이가 카페 차리는데 1,000만 원을 보태달라 했다는 겁니다. 더 어이가 없는 건 남편도 한술 더 떠서 1,000만 원이 좀 그러면 여동생이랑 똑같이 700은 안 되겠냐 했다는 거죠. 근데 저는 절대로 싫다는 입장입니다. 어떻게 여동생과 시누이한테 똑같이 돈을 줄 수 있겠어요. 사실 동생에게 준 그 700은 전부 제 돈으로 준 거였습니다. 그걸 뻔히 알고 있으면서 남편은 이런 한 푼 보태지 않았고요. 양심이 있으면 제가 동생에게 700 건넬 때 한 푼이라도 보탰어야 정상 아닌가요? 남편은 한 푼도 보태지 않았으면서 자기 동생한테 1,000만 원만 해주러가 무슨 논리인지. 시댁에선 저희 딸한테 10,000원짜리 한 장 용돈으로 준 적 없었습니다. 근데 시어머니가 가족끼리 구차하게 차별하지 말라네요. 저한테 구차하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이 문제로 이혼을 입에 올리고 딸한테 못 볼 걸 보이며 상처 주기는 싫은데 그렇다고 이대로 사는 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 스트레스 받아 미칠 것 같아 답답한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대우가 다른데 보상이 같으면 그게 역차별이라고 딱 잘라요. 도둑놈 심보가 나 부끄럽다고 가차없이 말해버려요. 님 돈으로 700 해준 거니 남편한테 네 돈으로 주라고 하세요. 다달이 용돈에서 차감하고 컴퓨터 등 고가 전자 제품이라도 처분해서 알아서 하라고요. 자꾸 헛소리하면 여동생이 애 봐준 비용 시세대로 쳐서 돈 다 줄 거라고도 하세요. 두 번째, 돈 1,000으로 무슨 카페를 차린다고. 그냥 핑곗거리 대충 대고 돈을 뜯어낼 심산인 겁니다. 카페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요. 남편네 가족들은 그게 진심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보태라는 건가요? 1,000만 원 투자로 평생 직장이 가능하겠냐고요. 어디 가서 알바부터 해보라고 하세요. 카페 알바로 돈 1,000 모아서 직접 차리라고. 그럴 준비도 없이 무슨 평생 직장 타령인 건지.
세 번째, 그 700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 집구석 딸한테 있는 거 없는 거 다 털리고 나중에 아들 내외한테 노후 책임지라고 할 것 같아요. 이거 100%입니다. 그러니 정신 똑띠 차려요. 추가입니다. 어제 글 올리고 다른 일들이 바빠서 오늘 다시 댓글을 확인했습니다. 혼자 분노에 차서 글을 올린 건데 많은 분들이 같이 화내주셔서 위로가 됐어요. 사실 저보다 더 최악의 사연들이 많아서 이런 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줄 알았거든요. 여튼 비판적인 댓글 중 대다수는 전업주부였는데 여동생 도움은 괜히 왜 받았냐는 질문에 있어서 대답을 해드리자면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일찍 아이를 갖게 돼서 비용이 부족했습니다. 조리원은 당연히 못 들어가고 바로 육아를 시작했는데 남편은 집에 들어오고 이틀 뒤부터 바로 정상 출근을 했습니다. 남편이 출장이 잦은 직업이라 집에 안 들어온 날이 많았고 들어와도 아이 얼굴만 아주 잠깐 보고 씻고 바로 잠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독박 육아였었죠. 당시 많이 힘들었던 건지 165에 45kg까지 빠졌었네요. 제 몰골이 그러니 여동생은 제가 만료했음에도 도와주겠다고 계속 왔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제가 젖몸살을 앓을 때랑 한 달에 두어 번 정도 오셔서 몇 시간 동안 아이를 봐주시고 반찬을 가져다주고 가셨습니다. 반면 시부모님은 딸이라는 이유로 얼굴조차 보러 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저희 딸이 3살 되던 해에 바로 재취업을 했습니다. 그때도 손이 많이 탈 때였는데 그 전까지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다 여동생 때문이었죠. 남편은 아이가 5살이 될 때까지도 육아에 아예 참여를 안 했습니다. 여동생이랑 저랑 딱 6살 차이라 동생이 20살 때부터 계속 저희 딸을 돌본 거예요. 동기들은 다 대학 생활을 즐길 때였죠. 시누이는 그 사이에 옷가게가 2번 망하고 잠깐 취직했던 곳도 3달 일하고 간뒀습니다. 본인은 타고나기를 약하게 태어나서 일이 너무 힘들다는 소리만 하면서요. 근데 카페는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그리고 시댁에 가면 저희 애한테 관심조차 없었고 오히려 저희가 가져간 아이 과자만 주워 먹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옆에서 너 남동생 태어나면 고모가 너한테 주던 사랑 다 뺏어서 동생한테 줄 텐데 어떡하니? 이런 소리나 해댔었고요. 당연히 그럴 때마다 남편이 막아줬지만요. 네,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그런 시누이에게는 7,000원 주기도 아깝습니다. 시누이는 가족이 아니냐며 비아냥거리는 댓글 다시는 분들, 이런 상황이라면 선뜻 7만 원이라도 주고 싶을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생활비는 각출합니다. 나머지는 각자 관리해요. 초반엔 삐걱거렸지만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여동생한테 700만 원 준 것도 전부 제가 모은 순수 제 돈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주지 못한 것도 있었습니다. 남편이 여동생한테 1,000만 원이든 700만 원이든 주자고 하는 건 반반 혹은 제가 70%쯤 내줬으면 하는 뜻으로 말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절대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물론 제 뜻은 남편에게 제대로 전달했고 그 때문에 며칠째 냉전 상태입니다. 당연히 주지 않을 생각이지만 이 상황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라 하소연도 할 겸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고민이 되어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같이 화내주시고 조언해주신 분들 덕분에 그나마 속이 좀 풀리는 것 같아요. 댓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아니, 남이 봐도 택도 없는 소리로 억지를 부리며 요구하는데 이걸 왜 고민하고 있는 건가요? 못 준다고 딱 잘라 말씀하셨으니 냉전 상태든 뭐든 그냥 싹 무시하세요. 고민할 가치조차 없습니다. 남편놈한테 육아할 때 네가 한 게 뭐 있냐고 아닥하라고 하시고요. 돈 맡겨놨나요? 본인 제가 다 짜증나네요. 두 번째. 후기 보고 더 빡쳤네요. 그냥 이혼하세요. 남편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왜 같이 살아야 하나요? 생활비 각출하는데 육아도 참여 안 하는 걸 보니 집안일은 뭐 안 봐도 뻔한 것 같습니다. 시댁 식구들까지 저 모양인데 그냥 애랑 둘이 사는 게 더 행복하겠어요. 추각을 읽어보니 남편이란 사람 진짜 더더 최악입니다. 세 번째, 어쩌다가 그런 쓰레기 집안이랑 엮이셨는지 진심 고생이 많으시네요. 시험에 시누이 다 쓰레기 같고 남편도 별 다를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심플하게 내 돈으로 내 동생 챙겨줬으니 네 돈으로 네 동생 챙기라고 하세요. 그리고 시댁에 애기는 데리고 다닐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